말씀과 찬양이 흘러넘치는 극동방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시인 다윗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 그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하고 아름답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 이 세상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름다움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연합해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서로 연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서로 연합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의 각 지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각 지체라는 말은 또 무슨 뜻이죠? 그것은 나 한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나 한 사람만 가지고는 절대로 완전한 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권대웅 씨가 쓴 천국에서의 하루라는 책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날개가 하나뿐인 천사들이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 포옹해야만 날 수 있다. 여러분, 아름다워지길 원하십니까? 서로 포옹함으로 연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옹이 어렵다면 최소한 어깨동무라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절대로 아름다워질 수 없습니다. 이처럼 서로 연합하여 사는 것, 이것은 모든 인간들에게 있어 가장 아름다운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특별히 더 그러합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답던지 시인 다윗은 이 모습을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제사장이나 왕을 세울 때에 행하는 의식으로 이 세상에 행해지는 의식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의식입니다. 그런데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바로 그 의식처럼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시인 다윗은 계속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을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리는 모습 같다고 노래합니다. 헐몬산은 1년 사시사철 만년설이 쌓여있는 높은 산입니다. 그러므로 그 산에 쌓여있는 눈이 녹아내린 물이 수증기가 되어 위로 올라갔다가 결국 다시 비나 이슬이 되어 주변에 있는 모든 산과 들을 적시기에 충분한 이슬이 되어 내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주변의 모든 산과 들에 있는 과일과 곡식들은 풍성한 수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슬이 비가 충분히 내리는 우리나라와 같은 곳에서는 아무것도 아닐지 모릅니다. 그러나 건기가 되면 비 한 방울 기대할 수 없는 팔레스틴 같은 지역에서는 이 이슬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1년 사시사철 그치지 않고 내리는 헐몬산의 이슬이 그 산 주변에 사는 팔레스틴 지역 사람들에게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게 느껴졌겠습니까?
그래서 시인 다윗은 이 아름다움을 생각하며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마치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크고 작은 산들의 내림 같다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서로 사랑하는 것은 이처럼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이처럼 아름다운 일이 될 수밖에 없는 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불러들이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인 다윗은 시편 133편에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를 노래한 후에 그 끝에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다고 선언함으로 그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기가 어디입니까? 그곳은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서 복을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성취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라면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축복을 명령하셨다는 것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뿐만 아니라 그곳의 축복이 다른 모든 곳들에까지 흘러 넘치게 되는 그야말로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 흐르게 하는 복의 근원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서로 사랑하고 연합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아름답게 이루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축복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였습니다.